아직은 이제 뭔가 강화되지 않은 그런 것들을 보완할 수 있었거든. 숨길 수 있었고. 근데 나는 너야에서는 숨겨지지가 않아. 다른 데로 파트를 옮겨도. 그래서 바꿔야 될 것 같아.
언제까지나 숨길 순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그만큼 내가 더 성장을 해서 이제 숨기지 않아도 될 정도로 뭔가 내가 내 실력을 키워야겠다.
돌았을 때 완전 정면 봐야 살짝 이렇게 돼 있어. 기중아, 우리는 하고 싶은 걸 할 때 너 어디 서 있어? 여기서 너 쿵 이거 한번 해? 우리는 하고 싶은 걸 할 때 너 앞에 앉아 있어? 나는 이렇게 바로 가서. 그럼 이 디테일을 물어볼 사람이 누가 있지? 내가 가장 안 되는 데가 여기야. 그리고 나 여기 손 정리하는 것도 너무 질문 폭탄이긴 한데 <laughs> 펼쳐봐 할 때 이게 제일 안 돼, 내가.
지나가다가 봤을 땐 정우 형이 항상 열심히 해요. 정우 형은 이번에만 열심히 했던 게 아니라 저번부터 계속 열심히 했어요, 정우 형은. 진짜 밥 먹고 잠깐 쉬는 시간 빼고는 계속 연습만 하는 걸 저는 계속 봤어요. 그래서 모든 춤은 무술이에요. 항상 싸울 준비를 하고 있어요.
항상 다음 동작을 대비하고.
그렇죠.
바로 무술.
무술. 무술. 무술. 에너하고 무술. 이거 방어. 이거 방어. 방어 자세.
너 무슨 띠야? 쿵띠야?
나 뱀띠인데?
우리 함께라면 너는 두렵지 않아. Like a butterfly 높이 날아올라 I baby. 끝이란 없어
노래 잘해. 시린 선수입니다.
끝없이 보이는 네 그 위로 수없이 너의 찜질한 들을 봐. 우리 함께라면 너는 두렵지 않아. Like a butterfly.
If I drop this round and I have yellow card, I will go back to Thailand, and it's like a challenge. It's like I want to make this stage perfect.
This is yellow card. And
if I have, I die. If I don't have, I alive. It's like that.
그리고 이게 이동이 문제인데 뒷감기부터 쭉 한번 진행해볼까? 네. 우리 어제 바뀐 게 Start and Go 이동 빵이죠.
이동 함께라면.
한번 그 Your Friend부터 가볼게.
네.
나는 너야も Butterfly もラストがエンディングが僕で、最初がセンターが僕で。
나는 너야.
높이 날아올라 I'll be there.
やっぱりその入ってくる情報量とかやっぱり多いので、ナヌノヤをやってバタフライをやって、次またナヌノヤに帰ってきた時にナヌノヤの言われたことを少し忘れてたり、なんか僕が2曲もらっていいのかなっていう不安がずっとありながら練習をしていてて。
5, 6, you're my friend. 1, 하고 켄타가 빨리 가줘야 돼. 1, 2, 3. 최대한 빨리 가줘야지. 하니까 빨리 갔어. 이제 뭐야 뭐야 start and go 나나나나나나. 자, 오케이. 나나나나나. 자, 오케이. 그래서 start and go 하고.
우리는 하고 싶은 걸 우린 전부 알까요? 모를까요? 켄타 상무 ここで NEXT が君がここだろ。そしてもっと前って、あは。そして내가 원하는 이코. 그렇지.
오케이.
그래서 다시
自分の実力がすごく追いついてなくて、繰り返し練習したり、歌とかに関してはボーカルの先生に何回も聞いて、どういう風にしたら。
그래 역시 soulmate 언제나 네 옆에 stay yeah. 같아도 달라도 Are you my soul, my friend.
시간 속에 담긴 빈칸을 채워 너와 나
펼쳐봐 날개 like a butterfly.
We go high, we go high. 널 데려다줄게, yeah.
오케이. 여기는 사실 그렇게 크게 손볼 게 없어. 지금 다 잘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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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린이도 문제 없어. 켄타도 잘해. 지금 좋아.
네.
いいです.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우. 혼자 해봐. 안무 하면서 와봐.
네. 우리는 하고 싶은 걸 우린 서로 알까? 아직 용기가 부족한 걸까?
용기가 부족한 걸까? 여기만 해.
네.
해보자.
알겠습니다.
아직 용기가 부족한 걸까? 깔끔하고 단순하고 컴팩트하게 하란 말이야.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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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정우야, 지금 네가 키 맨이야.
네. 네. 예.
그렇다고 부담을 가지라 가져.
네. 네, 열심히 가지겠습니다.
뭔가 팀의 전체적인 완성도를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할 수 있지만 또 반대로 제가 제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면 그만큼 팀 전체를 무너뜨리게 되는 꼴이 되는 거니까.
연습 기간 3주.
제가 할 수 있는 건 정말 최선을 다하는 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